성윤이가 생각하는 겨울철 음식, 최, 최 음식? 저 원래 굴을 진짜 못 먹었었어요. 굴 먹으면 막 토하고 이랬었는데 굴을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. 어리굴젓이라고 아세요? 어리굴젓을 배추에다가 딱 얹어서 탁. 그쵸, 굴 못, 못 드시는 분들 많, 많더라고요. 저도 못 먹었었어요. 그러면은 못 드시는 분들 좀 계시니까 저는 겨울 음식 하면 또 어묵이지 않아요? 오뎅, 오뎅. 어묵을, 어, 되게 즐겨 먹죠. 얼마 전에 또 근처에 또 어묵집이 하나 생겼더라고. 올해 붕어빵 먹었어? 이러는데, 아, 저 아직 붕어빵 못 먹었어요. 그 어, 어젠가 재현이랑 그 대열이 형이었나? 어, 붕어빵 먹는다는 얘기를 듣긴 했었는데 팥, 팥 붕어빵, 슈, 슈크림 붕어빵? 저는 슈크림 좋아해요. 전 겨울 음식은 방어라고 생각해요. 맛있죠.